마지막 반격으로 이어가느냐. 최진영의 타구는 높게 솟구쳐 올랐습니다. 우익수 준비하고 있습니다.
지금 조금 짧,
우익수 잡고 짧은 타구인데요. 삼 루 주자 홈으로 쇄도, 공도 백홈. 홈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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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습니다. 홈에서 잡아냈습니다. 이닝 종료. 김원섭 삼 루 주자 정현석을 잡아냈습니다. 스코어 두 점 차로 굳혀놓고 이제 기아 타이거즈의 정규 이닝 마지막 공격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. 자, 앞선 이닝의 마지막 장면 어떻게 보셨습니까?
지금 네, 지금 보시면은 조금 짧은 감이 있었어요.
예.
하지만 또 이 김원섭 선수가 상당히 정확하게 송구를 해줬기 때문에 거의 자연 태그에 가까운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.
예.
어, 김원섭 선수를 조금 칭찬해주고 싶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지금 이 상황은 한화 입장에서는 한 점이 꼭 필요하고 뭐 다음 어, 타자가 김태균이라 하더라도 승부를 걸어볼 만했어요.
예. 예.
그리고 이렇게 항상 홈에서 클로스 아웃이 될 때는 뭐 누구 책임도 없다. 어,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.
그렇죠.
그러니까 조금전에 박정주 이야기했지만은 김원섭 선수의 호송구를 칭찬을 해야죠.
예.
네.
예. 송은범 선수도 아주 기뻐하면서 더그아웃으로 들어갔고요.